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혹시 저를 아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뭐 인강을 들으시면서 저를 아는 학생도 있을 거고, 혹은 오프라인 학원에서 입시학원에서 저를 본 학생들도 있을 거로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저를 아는 분이건 모르는 분이건 상관없습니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자, 여기는요, 9급 공무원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 예, 9급 공무원으로 가는 가장 탄탄한 길을 제시해드리는 우리 시스컴의 9급 공무원 이코노미 사회 그 강좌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저는 시스컴의 대표 강사 김일영입니다. 제가 이제 이걸 설명을 드리면서 혹시라도 이제 9급 공무원 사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학생들이 있다 생각하고 한번 좀 기본적인 설명부터 먼저 드릴게요. 이 공무원 사회는 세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과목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수능 과목입니다. 수능 과목 중에서 일반 사회 과목 중에서 법과 정치, 사회, 문화, 경제 요 세 개를 우리가 일반 사회라고 하는데요. 이 일반 사회 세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공무원 사회입니다. 9급 공무원 사회입니다. 자, 이 중에서 법과 정치는 원래는요, 법과 사회, 그러니까 법하고요, 정치가 합쳐진 겁니다. 그래서 분량이 좀 꽤 되고요. 실제로 이제 요거 이 세 과목의 출제 비중을 보면 사회문화가 한 30%, 그 다음에 경제가 한 30%, 정치, 이 법과 정치가 한 40% 되는데, 시험에 따라서는 이게 거의 50%까지, 40에서 50%까지. 그래서 요 파트가 사실은 좀 많이 나오고요. 그렇지만 여기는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겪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경제는 30%에 해당되는데, 이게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그래프가 들어가다 보니까 수험생들이 상당히 많이 이것 때문에 고전을 해요. 그래서 야, 이거 뭐 고등학교 사회니까 뭐 쉽겠다 그러고 들어왔다가 울면서 나가는 게 경제 때문에 나가는 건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수능 경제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래프 자체가 수능 경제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이건요, 많이 보면 돼요. 또 경제라는 건 step by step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제부터 차근차근 밟고 올라가면은 완전히 새로운 문제가 출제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고요. 자, 사회문화는 우리 고등학교 수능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물론 요즘 이제 생활관리라는 과목 때문에 좀 밀리긴 했지만 아무튼 가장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는 그런 과목인데요. 왜냐하면 이건 분량이 가장 짧습니다. 공부할 분량이 적어요. 공부해야 될 내용이 적은데요. 문제는 이게 이제 함정이 많아요. 함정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점이 뭐냐면 사회문화가 요즘 들어서 자료 해석이 나와요. 자료 해석이. 자, 자료 해석이 뭔지 어떤 건지 이제 좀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과목은 이렇게 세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세 과목이 몇 문제, 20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비중은 얘가 제일 크고요. 얘하고 얘하고 좀 비슷합니다.
자, 그럼 과목별로 다시 한번 세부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드릴게요. 법과 정치는 법과 정치입니다. 그래서 정치, 이거, 이거, 이거 세 개는 정치예요. 그 다음에 민법, 형법, 이거는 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법과 정치가 다시 합쳐진 이렇게 돼 있고요. 특징으로는 여러분 상법은 없어요. 민법과 형법만 있고요. 상법, 회사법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민법의 기본적인 거, 형법의 기본적인 거 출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의외로 이런 부분에서 어려워하는데 이 파트는 사실은 이 1번, 2번 전부 헌법만 잘 공부하시면 됩니다. 요것만. 그래서 우리 책의 당연히 이제 우리 책은요, 기출문제를 토대로 한 거기 때문에 이 헌법에 대한 이런 기본권, 국가기관 구성이 세부적으로 잘 정리가 돼 있고요. 민법, 형법 중에도 출제됐던 문제들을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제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해당되는, 그러니까 이 강좌의 특징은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문제풀이 강좌라 해서 문제만 푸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기본적인 개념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문제를 풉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돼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학교 때 이 과목을 모두 공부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과목을 처음 공부한다라고 생각하고 합니다. 단, 이게 아무래도 개념 강좌가 아니고 문제풀이 강좌다 보니까 너무 기본적인 거는 좀 생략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 개념 강좌 안 듣고 이거 들을 건데, 물론 제가 나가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개념 강좌 전혀 안 듣고 문제풀이 하는 사람들을 제가 나가라고 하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교과 정도는 구입해서 보신 다음에 수업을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사회문화, 아이고, 사회문화인데요. 자, 사회문화는 사회문화 현상에 대한 거, 자연현상과 사회현상의 특징, 그 다음에 뭐 무슨 실증적 연구, 해석적 연구 이런 걸 다루고요. 그 다음에 개인과 사회에서는 사회 집단, 사회 조직 이런 걸 다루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문화, 문화의 속성, 문화 변동, 그리고 계층, 계급, 그 교육제도 뭐 이런 거 다루고요. 사회 변동 이론까지 이렇게 다루는데 실제로 요 세 개가 중요하고요. 계층 현상이 이제 바로 자료 해석이라는 문제로 이것까지 해서 자료 해석이라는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공무원 사회가 생긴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살살 뭘 따라가냐면 수능 사회문화를 따라가고 있는데, 수능 사회문화에서도요, 사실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게 자료 해석이거든요. 자료 해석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이런 거. 아이고 복잡해라. 그렇죠. 이게 여러분 이런 문제를 출제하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공무원이 됐을 때 굉장히 다양한 통계 자료를 접한단 말이에요. 그 통계 자료를 접했을 때 뭐 일일이 하나하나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 건 다 컴퓨터가 해줘요. 그럼 뭐냐면 이런 자료를 딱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이걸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지금 A 지역 같은 경우에는 가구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요. B 지역은 오히려 가구수가 줄었잖아요. 만약에 이게 지금 도시와 농촌이라면 이게 당연히 도시고 이게 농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어떻게 해석할 건가 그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너무 수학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대학교 때 혹시 대학교 때 배웠던 조사 방법론 정도까지 들어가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이런 시중의 통계자를 어떻게 읽느냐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게 기출문제가 없어요. 기출이 없습니다. 2014년부터 이제 슬슬 출제되기 시작하는 굉장히 새로운 형태고요. 굉장히 핫한 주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코노미 문제집은 기출문제집이다 보니까 이런 자료 해석에 대한 게 없습니다. 유유, 유유. 그래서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여기 우리 출판사 쪽하고 저하고 이제 어떻게 이제 좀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별도로 이건 기출문제가 없으니까 별도의 특강을, 유료 특강을 개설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3강 정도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한 3강 정도의 유료 특강을 자료해석 사회문화, 자, 공무원 사회문화 유료 해석, 자료해석 특강을 유료로 개설을 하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그럼 뭐냐? 이것만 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그죠? 억울하죠. 사기당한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그 강좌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사장님도 흔쾌히 오케이 하셔서 올해는, 내년부터 안 될 수 있어요. 올해는 이 책을 구입하시는 분, 그 다음에 이 강좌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모두 그 유료 강좌를 별도의 결제 없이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그 유료 강좌에서 제가 아주 기본적인 거, 진짜 자료 해석의 A부터 그 다음에 실제로 출제될 수 있는 문제까지 아주 적나라하게, 아주 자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자, 자료 해석 때문에 사회문화를 고민하고 있다, 자료 해석 문제 때문에 공무원 사회를 할지 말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이 강좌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다른 강좌에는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 경제입니다. 자, 경제는 경제 문제, 경제 주체, 시장과 경제활동, 국민경제 세 개씩 나와있지만 사실 일관되게 그냥 그래프죠. 사실은 경제는 일관되게 그래프가 제일 중요하고요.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가끔 이제 기출문제 지금까지 뭐 작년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알 거예요. 뭐 2014 국가직 몇 번 문제 그 검색하면 안 나와요. 그죠? 안 나옵니다. 왜? 해설을 못해요. 사실 그 선생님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해설이 거의 다 안 나와 있죠. 예, 이런 거 그래프 위주로 해서 제가 깔끔하게 경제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 누구니? 예, 저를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까 제가 뭐 많은 학생들이 그렇죠. 사실 제가 1년에 거의 한 3, 4천 명이 오프라인 학원에서 3, 4천 명이 제 수업을 듣고 대학에 진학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럼 누적됐으니까 지금 몇만 명이 있으니까 사실은 여러분들 중에 제 제자가 있을 가능성이 크죠. 자, 저는 현재 우선 온라인에서는 여러분 이투스에 있습니다. 이투스가 올해 물론 이제 본인들이 주장하는 거긴 합니다만 이제 1위죠. 예, 뭐 매출액이라든지 Q&A 검색이라든지 등에서 지금 1등을 달리고 있는데요. 1등인 이투스의 일반 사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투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제가 사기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실제로 키워드만으로 지금 학습하는 걸 제가 이투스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경력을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요. 왜? 저를 믿어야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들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우선 온라인에서는 TVN이라는 방송국 아시죠? 거기서 80일 만에 서울대 가기. 딱 한 번 출연한 게 아니라 1년 동안 출연했어요. 1년 동안. 이전 1년 동안 고정 출연했습니다. 사회선생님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스카이라이프 교육방송에서 법과 사회, 법과 정치 강의했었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 시스컴에서는 제가 금융자격증으로, 예, 저 금융자격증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 증권회사 다녔거든요. 그래서 금융자격증 강사로 활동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수능 온라인 1위 업체인 이투스닷컴에서 사회 강사로 지금 온라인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프라인에서는요, 증권업협회, 지금 한국금융투자협회로 바뀌었는데 거기 강사로 있고요. 그 다음에 메가스터디 학원의 사회 강사를 역임했고 강남청솔학원의 사회 강사를 했습니다. 됐죠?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믿고 올 수 있지 않나요? 이거보다 뭐 여기다 뭐가 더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겠어요? 더 들어갈 게 없는데요. 얘기해 주시면 제가 한번 따볼게요. 그죠? 그러니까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공무원 사회를 가르칠 만한 충분한 제가 그동안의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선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작년에는 제 강의 없었어요. 전 공무원 사회 쪽에 관심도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제 제자들이 나가서 대학교에 진학하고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을 보면서 자꾸 선생님 강의가 왜 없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공무원 쪽에 이제 사회 과목에 수험생들이 많이 몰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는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오프라인에 훌륭한 선생님이 많은데 온라인엔 아직 제대로 된 강좌가 없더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신뢰할 수 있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질적인 강의를 만들어 드리고자 제가 이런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정말 초심으로 열심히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꼭 합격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무슨 수능처럼 등급도 아니고 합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0.1점만 모자라도 떨어지는 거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힘껏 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복습 잘 하시고요. 저를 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의 좋은 인연, 불교에서는요 이런 인연을 맺기 전까지 전생에 얼마나 많은 업이 쌓인다고 봅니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이 OT를 보는 것만으로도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좋은 인연을 여러분들의 공무원 합격 그날까지 이어질 수 있었으면 저로서는 굉장히 큰 영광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에 여러분들을 강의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승하십시오. 화이팅!